아이가 태어나 처음 입는 옷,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보통은 배냇저고리를 떠올리실 겁니다. 그런데 배냇저고리보다 더 먼저 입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기저귀입니다. 기저귀의 종류는 두 가지가 있죠. 천기저귀와 일회용 기저귀인데 아이를 낳고 부모들은 어느 것을 사용할지 고민합니다. 먼저 일회용 기저귀를 살펴볼까요? 재질을 보면 바깥쪽으로는 방수 필름이 있고요. 표면은 부직포, 내부는 고흡수성 수지와 펄프로 돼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밴드가 있는 형식입니다. 재질의 절반 이상이 플라스틱이고요. 펄프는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눈여겨볼 부분은 SAP, 초강력 화학 흡수체입니다. 수분을 흡수하기 위해 들어가는 물질인데 피부염 등의 질병 유발 위험이 있다고 합니다. 또 남자아이의 경우 음낭 온도 상승으로 인한 불임을 유발할 수 있다는 해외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환경적인 면도 살펴볼까요? 일 년 동안 배출되는 일회용 기저귀 쓰레기는 약 이십사만 톤으로 추정됩니다. 아이 한 명당 일 년에 삼천팔백 장, 이 년 반에서 삼 년 정도 기저귀를 차는 걸 감안한다면 한 아이가 약 일 톤 정도의 쓰레기를 배출하고 있는 꼴입니다. 일회용 기저귀 쓰레기는 재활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전량 매립 또는 소각됩니다. 땅에 묻는다고 해도 완전히 분해되기까지는 최소 백 년에서 최장 오백 년까지 걸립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고종 황제가 일회용 기저귀를 썼다면 쓰고 버린 그 기저귀가 아직까지도 다 썩지 않았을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소각할 때는 발암물질 다이옥신이 배출됩니다. 이산화탄소보다 스물세 배 강력한 온실 효과를 가져온다고 합니다. 이런 문제들 때문에 최근 일회용 기저귀의 대안으로 천기저귀를 사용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천기저귀가 정말 대안이 될 수 있을지 계속해서 천서연 기자가 보도합니다.